님 컨셉 재밌네요.
저는 중국 사람입니다.
뻥치지 마셈. 중국어로 말해보셈. 그러면
뭐요?
어디 갈래? 이걸 중국어로 해봐요.
去哪儿?
어? 판처파우스트.
그게 뭐예요?
중국어로 판처파우스트. 이 사람 진짜 중국어 할 줄 아는데?
그 한국어 무슨 뜻인지 몰라요. 몰랐어요.
허지엔토, 허지엔토.
아, 아, 火箭筒.
진짜 중국인인데? 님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중국어로.
이 피구,
어?
피구,
<laughs>
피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중국인 확인. 아, 이 사람 진짜 중국어 할 줄 아는데? 뭐지? 그러면
저, 제 엉덩이 눈깔 갈았어요.
확인. 그러면 그거 뭐예요? 그거. 베리니
그게 뭐예요?
뉴비 게임 newbie newbie를 뭐라 해요?
총이에요?
뉴비 중국어로.
아니요.
Newbie, newbie.
牛逼,
Newbie 말고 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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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초심자, 초심자.
牛逼. 아, 新手,
어? 멍신, 멍신.
菜鸟. 아, 멍신!
멍신, 멍신.
멍신! 누가 가르쳤어요? 가르쳐,
My friend, my friend.
멍신. 이거 되게 어려운데요. 멍신은.
의심스럽긴 한데. 아, 님 한국인이잖아요. 자, 장난치나.
아,
안 낚여요, 진짜. 그만하세요.
아니라고요.
개빡치네요. 아, 님 한국인 맞잖아요. 중국어 조금 잘하는 한국인이잖아. 개킹 받네.
저 한국 노래밖에 못 들어요.
한국 노래 뭐.
안 들어요.
님 차라리 일본인 컨셉은 어떤? 한국인 컨셉 말고.
그게 더 좋네요.
일본인 컨셉 나쁘지 않을 듯. 님 아이디가 왜냐면 일본인이잖아요. 그래서 난 처음에 일본인이라고 하면은 믿을 뻔.
이거 저 일본어도 할 수 있어요.
뭐라고요?
<laughs> 님 일본어 할 줄 안다고요? 일본어 뭐 할 줄 알아요?
愛してる。
뻑!
愛してる。
뻑! 我爱屁股.
뭐?
我爱屁股.
어, 어떤 큰 거.
<laughs> 큰 거? Yes. 我爱屁股. Enemy, enemy, enemy. 앞에, 앞에 적, 앞에 적. 안녕하세요.
听不懂啊。
<laughs> 바로 팅부동, 팅부동. 이게 중국인이지, 씨, 어?
ちょっと待って。
<laughs> 아, no no no. ちょっと待って는 일본어잖아. 한꼴란, 한꼴란. 안녕하세요.
一队，两队，OK。
짜요, 짜요? 어, 뭐, 뭔? <laughs>
哪里倒？
달라, 달라. 뉴비! 뉴비!
复活，复活。
약 먹으라고? 약 먹으면은 그 완전 졸리잖아. 비염약은 심지어. 이 형님 화끈한데? <laughs> 뉴비, 뉴비. 뭐야, 사람이야? 배그 입문하기 vs 데바데 입문하기. 뭐가 더 난이도가 높을까? 뭐가 더 어려울려나? 난이도가. 진입장벽이? 배그가 더 높지, 진입장벽이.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함. 배그는 일단 넘사인 게 컴퓨터부터 맞춰야 돼. 컴이 있어야 돼. 뭐야 이거.
잘하다! 배그 어렵다고? 미안한데 1만 시간 한 나도 어려워. <laughs> 예, 누구세요? 너 또 누구야? 이 너무 새끼. M49 좋은데? 총알이 무한이야. 야야, 앞집 같이 밀자, 밀자. 하! 야, 그래, 저 새끼 죽여. <laughs> 다 쳐맞고 죽네. 야. 저 형님 왜 in circle 안 하냐? 저기 혼자야. 저걸 먹어? 저걸 먹고 연막 투척을 챙기는 게 맞겠다. 여기서 좀 보다 가자. 와, M249 나 왜 이렇게 많냐, 총알? 아, 쟤들 좀 견제 좀 하고 싶은데. In circle해서 안 맞는 각에서 좀 조지자, 쟤들. 아, 근데 내가 가고자 하는 거기에 지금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아웃인가요, 형님? 인이네? 저거 뭐죠? 아, 뭐야! 사람이야! 사람, 살아있는 애였네. 아! <laughs> 죽은 놈인 줄 알았네. 와, 저기 스텔스로 가? 존나 고단수인데? 잘라버려! 이따 우리는 전술 택티컬 1번으로 들어가자. 머리! 머리! 그렇지. 얘네들이 앞에 밀었나 보다. 끝났다. 아, 이거. 아, 제발 너네들끼리 해라, 제발. 그러면 내가 앞에 있는 애를 죽이면 안 되겠다, 절대로. 제발, 야, 제발 너네 합작해서 나 같이 죽여야 되지. 할 수 있지? 옆 동네. 왜 내가 해야 돼?
끝났다. 아!